예, 이번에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아이아이에스 모의 사이트 있죠. 그래서 부록에 보시면은 이쪽 어, 아이아이에스 관련된 모의 사이트를 설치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그런 어, 절차를 좀 살펴보시고 일단은 예, 웹사이트를 좀 띄워주시면 됩니다. 참고적으로 어, 조금 전에 어, 테스트하셨던 웹 포트 그리고 아이아이에스가 동일하게 팔십을 쓰기 때문에 어느 한쪽 포트를 변경해서 충돌을 방지하라고 말씀드렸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주소가 localhost 구천 번이죠. 그래서 아이아이에스 그 포트 자체를 지금 구천 번으로 바꾼 형태입니다. 그래서 구천, 그 다음에 shop index 점 샵 또는 저 같은 경우는 pet라고 별도의 어, 가칭 디렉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쵸? 별칭을 줘서 pet 그리고 index 점 에스피를 요청하시게 되면은 어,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 테스트할 부분들이 아이아이에스용 모의 사이트입니다. 설치하는 방법은요, 부록 네 번째, 그쵸? 어, 페이지를 보시면은 아이아이에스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모의 사이트를 띄우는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부분들은요, 조금 전에 테스트, 테스트하셨던 웹 포트 있죠? 걔도 팔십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아이에스도 지금 팔십이기 때문에 두 개의 포트 충돌하면 안 된다. 그래서 한쪽을 변경해 주셔야 된다. 그런 부분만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접근하는 방식은요, 예, 여러 부분 있겠지만 이 중에서도 아이디 패스워드 넣는 부분이 공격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요, 강제로 에러를 발생시켜서 query 구조를 살펴보십시오. 그래서 그 query 구조를 가지고 로그인, 우회를 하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값 입력하는 그런 힌트를 좀 드리자 보면요, 계정 아이디 부분 있죠? 입력값에다가 일단은 길이 체크가 되기 때문에 quotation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이디 값 넣으시고요. 패스워드 동일하게 예, quotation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입력을 좀 해주세요. 그럼 아마 그 오백 번 에러가 떨어지면서 예, 화면에는 uname 해서 뭐 퍼센트 이십칠, 이건 뭔가요? Single quotation에 인코딩 돼서 이렇게 값이 보이는 것들이죠. 마찬가지로 패스워드 부분도 퍼센트 이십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형태로 보시게 됩니다. 아직까지는 뭐 첫 번째 이런 입력값을 통해서 특별하게 어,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다른 형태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계정 부분에요, quotation 붙이시고 오와 일 이퀄 일, 마찬가지로 패스워드도요, quotation 오와 일 이퀄 일을 한번 입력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은 아까 형태와 좀 다른 그런 에러 페이지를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형태냐 보시면은 username, 그쵸? 그리고 조금 전에 입력했던 특수문자가 아마 예, 앞에 찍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와 일 이퀄 일 그냥 바로 따라 붙었습니다. 그쵸? 그리고 특수문자 뒤에다 제가 오와 일 이퀄 일 없었었죠. 이거 없는데 불구하고 예, 찍혔습니다. 이건 아마 내부 query 구조를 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어, 힌트가 될 것 같고요. 패스워드 마찬가지로 quotation 두 개 들어가고 오와 일 이퀄 일, 그리고 제가 입력하지 않았지만은 query 구조가 들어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예, 이런 구조를 보시고 약간 이제 특수문자 위치를 조금씩 바꾸시면은 좀 더 어, 다양한 query 그 결과값, 에러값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예, 그런 것들을 이용하시면은 아까 테스트해서 보셨던 웹 고트 그런 형태처럼요, 특수문자 위치를 어, 적절하게 조합을 하시면은 시스템 해당 페이지를 우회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퀴즈를 드시면은 어, 마찬가지로 일 번과 이 번 정보를 바탕으로 특수문자 위치를 어떻게 넣어야지만 로그인이 되는지를 한번 풀어보시고요. 게시판에 한번 값을, 답을 한번 올리시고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살펴보실 내용들은요, SQL injection 실제 로그 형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공격 로그의 특징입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일 장에서 배우신 서버 응답 코드, 그래서 이백 번대, 삼백 번대, 사백 번대, 오백 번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오백 번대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주로 오백 번대에서 internal server error 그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운영과 관련 없는 공격 패턴들이 들어오더라. 대표적으로 뭐 시스템 명령어라든지 또는 혹은 특수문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이미 살펴봤던 single quotation 부분, 그 다음에 세미콜론 이런 것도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에스큐엘에서는 저장 procedure란 예, 간단하게 말씀드렸던 XP, CMD shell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스템 명령어가 삽입되더라. 그래서 접근 방식은요, 예, 사고가 발생됐을 때 어, 전체적으로 일일이 보시는 것들은 아니고요. 먼저 저희들 대표적으로 배웠던 log parser란 그런 툴을 가지고요. 먼저 범위를 줄이십시오. 그래서 오백 번대가 발생했던 것들을 줄이시고, 그 다음에 특수문자가 발생했던 로그를 범위를 줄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상세하게 분석하셔서 어, 왜 공격자가 그런 식으로 들어왔는지 원인을 파악하고 대책을 세우시는 그런 접근 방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로그 보겠습니다. 지금 예, 한 여섯 줄 정도 되고요. 어, 실제적으로 뭐 여섯 줄 만에 공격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다 그건 아니고요. 어, 대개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잠복기를 가집니다. 그래서 계속 공격을 조금씩 하다가 정보를 얻고요. 최종 예, 며칠 한 하루 이틀 사이에 홈페이지를 뭐 변조한다든지 정보를 빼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 넘버는 이천이 공공이사일이 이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정상적인 유알엘 범위, 그래서 게시판 글번호라고 좀 이해를 하시고요. 공격자를 한번 툭 찍어봤습니다. 뭔가요? single quotation이죠. 이때 홈페이지에서는 아마 문자열 앞에 닫히지 않은 인용부, 아마도 오백 번 에러가 발생됐던 걸로 이제 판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공격자는요, 단순하게는 특수문자 하나를 가지고 오백 번 에러가 발생되느냐 안 되느냐 가지고 SQL injection 가능 여부를 판단을 합니다. 두 번째 줄 보겠습니다. 예, quotation 하나 찍고요. 그 다음에 and는 일을 입력했네요. 그죠? 이 부분은 뒷페이지 잠깐 보시면요.
예. 앞에 있는 query와 뒤에 있는 query, 그쵸? and라는 그런, 예, 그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앞에 query와 뒤에 query가 데이터 타입이 일치해야 되겠죠. 숫자면 숫자, 뭐 텍스트면 텍스트 이런 식으로 어, 데이터 타입이 일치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뒷부분을 뭐 user equal 일 예, 이런 부분에서 데이터 타입이 불일치라는 그런 에러 정보와 함께 사용자 정보를 빼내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user라는 부분들은요, 엠에스 에스큐엘에 사용되는 그런 함수입니다. 즉 보시면은 user는 뭔가요? DB 사용자 이름을 추출할 때 사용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아마도 공격자는요, 이런 한 문장을 입력함으로써 요 지금 조금 전에 보셨던 요 게시판을 연결하는 DB 계정 이름을 얻고자 예, 했던 부분이죠. 근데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데이터 타입이 서로 뭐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들은요, 그 에러 정보 내에 뭔가 중요한 키워드가 들어갔던 부분이죠. 뭔가요? 예, 맞습니다. 팀이라는 그런 정보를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요? 예, 요 게시판을 연결하는 DB 계정 이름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기타 사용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명령어가 있습니다. 뭐 user underbar name은 DB 사용자를 뭐 전체적으로 사용자한테 뿌려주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뭐 기타 보시는 것들, 뭐 is server role member, 이거는 뭐 사용자 권한을 확인할 때 쓰실 수 있는 그런 명령어들이죠. 그래서 엠에스 에스큐엘에 사용되는 그런 명령어를 예, URL 창에 입력을 해서 에러와 함께 뭔가 중요한 정보를 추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접근합니다. 또 한 가지 다른 예로는 이런 식으로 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뭐 캐릭터 백이십사, 이거는요 파이프입니다. 그렇죠? 파이프고요. 그 다음에 user라는 것도 마찬가지 명령어를 썼고요. 마찬가지로 캐릭터 백이십사 파이프겠죠. 제 equal 영 하면은 아마도 실제적으로 이런 예, 파이프 user 파이프는 equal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 이렇게 접근하는 방식들 또는 두 번째 예, user는 제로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에러 정보 내에 DB 계정 정보를 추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두 가지 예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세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넘버는 게시판 글에다가 특수문자 찍고요. and는 그리고 cast에서 뭐 예, 어떤 특정 함수를 요청을 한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세 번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아까 살펴봤듯이 일단은 예, cast라는 것들은 뭐 선언한다 그런 부분이죠. 선언하겠다. 어떤 것들을 is server role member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얘도 마찬가지로요. 이 예, 가로 안에다가 어떤 값을, 즉 계정값을 입력하면은 어, 실제 에스큐엘에서 어떤 서버 역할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입력값은 system admin입니다. sysadmin, SA 계정이죠. 즉 관리자 권한인지 아닌지, 즉 이 게시판 아까 연결했던 확인했던 그 계정이 있었죠. 그 계정이 엠에스 에스큐엘에서 서버 역할 중에서 system admin인지 아닌지를 한번 툭 한번 던져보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예, 그래서 다시 앞에 보시면은 해서 던졌습니다. 마찬가지 결과가 오백 번 에러가 떨어졌네요. 그런데 보시면은 var character 값 제로가 떨어졌습니다. 예, 아직 여기까지 일단은 먼저 그냥 제로 값이 떨어졌구나. 거기까지만 일단 보시고요. 네 번째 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cast 한 다음 이번에는 is member db owner란 값을 넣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언하겠다. is member 뭔가요? db 역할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 뒤에 따른 중간 가로 안에는 뭐 db owner냐, 그리고 기타 밑에 있는 여러 가지 값을 입력할 수가 있는데, 즉 모든 예, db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막강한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지 한번 툭 던져봤습니다. 그죠? 결과를 보실까요? 예, 이때도 오백 번 에러가 떨어졌는데, 그죠? 이번에는 값이 일이 떨어졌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삼 번과 연관해서 보시면 제로 값은 false입니다. 그래서 SA 계정은 아니지만은 예, 요 지금 일 값을 통해서 db owner구나 확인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바로 이제 공격자는 오 번부터 해서 실제로 공격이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하실 것들은요. 일 번부터 지금 사 번째 줄 있죠? 네 번째 줄까지는 응답 코드가 뭔가요? 예, 맞습니다. 오백 번 에러였죠. 그런데 오 번부터는요, 실제적으로 뭔가 이제 실제 명령이 삽입됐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아마 이백 번 공격 성공 그런 형태가 들어오더라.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판단을 좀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이제 다섯 번째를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게시판에다가요, 세미콜론, 그 다음에 single quotation 문장을 넣고 exec 실행하겠다. master db, 그리고 잘 모르겠지만은 뭔가 add 하겠다. 그죠? 그리고 예, 저희가 아까 간략하게 살펴봤던 xp cmd shell, 그리고 뭔가 디엘엘이 붙었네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넘기시면은 예, master 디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요, 엠에스에스큐엘을 설치하고 나시면은 기본 디비가 네 가지 형태가 생깁니다. 하나는 master DB, 즉 계정, 기타 환경 설정, 시스템, 저장, 프로시저 같은 정보가 들어있는 것들을 master 디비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엠에스디비는 뭐 연산자, 수정 작업 같은 정보들이 저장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모델은요, 그냥 사용자가 참조할 수 있는 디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emp 디비는 뭐 임시 테이블, 임시 저장 procedure가 저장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보시면은 master 디비를 이용을 먼저 했네요. 그죠? master 디비에서 add 추가하겠다 뭐를 extended proc, 그죠? 그러니까 저장, 확장 procedure를 어떤 것들을 예, xpcmd shell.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xpcmd shell은 윈도우 명령어를 삽입할 수 있는 그런 procedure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뒤에 따라온 디엘엘은요, 그냥 엠에스에스큐엘에서 사용되는 옵션 그런 명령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장 procedure는 뭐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은 용어 이렇습니다. 그래서 뭐 함수와 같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query 있죠? query를 조합을 해서 사용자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query를 조합을 해서 특정 작업을 일괄 처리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뭐 query를 뭐 세네 개 하는 것보다도요, 이런 것들을 하나로 합쳐갖고 하나의 query를 만드는 것들이 오히려 시스템적으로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저장 procedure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exec 실행하겠다. 마스터 디비에 있는 것들 뭐를 extended procedure를 add 추가하겠다. 어떤 이름을 xpcmd shell, 그리고 뒤에 따라온 디엘엘은 옵션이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예, 마지막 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게시판에다가 exec 실행하겠다. 뭐를요? 마스터 디비에 있는 조금 전에 생성한 xpcmd shell이죠. 하고 에코 뭔가요? 문자열을 생성할 때 쓰시는 명령어죠. 윈도우 명령어. 에코 퍼센트 공은 예, 스페이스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산 모양은 이런 꺽쇠 같은 것들 특수문자 할 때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iframe 태그를 만들겠다 부분이겠죠. 그래서 뒤에 페이지를 보시면은 예, 그래서 다섯 번째 줄에서 저, 어, 생성된 저장 procedure를 이용해서 문자를 생성했다. iframe. 예, 그쵸. iframe 태그는요, 아마 예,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에 이런 태그가 들어있으면 요 뒤에 따라오는 유알엘로 예, 사용자를 접속시키는 그런 HTML 태그 중에 하나죠. 그래서 공격자의 목적을 보시면 특정 소스 중간에 이런 키워드를 넣어서, 그쵸? 예를 들어서 침해당한 그 홈페이지는 경유지가 됩니다. 그쵸? 그 경유지 특정 소스에는 iframe 소스 특정 도메인이 되어 있고요. 사용자가 이쪽 페이지를 접속하게 되면은 요 iframe 태그 때문에 요 뒤에 있는 URL 주소 사이트로 예, 세션이 연결이 됩니다. 아마 그리고 그 최종 목적지에는 악성 코드가 들어있겠죠. 그래서 사용자는 자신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악성 코드가 고스란히 다운로드 돼서 설치가 되고 아마도 중요한 뭐 예를 들어서 주민번호라든지 게임 사이트의 뭐 아이디 패스워드 이런 것들을 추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어, 기법이 되겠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공격 형태를 보시면은 DB 권한 정보를 획득하고요. 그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 저장 procedure를 시행을 해서 윈도우 명령을 내립니다. 그쵸? 즉 어떤 명령어? 소스 중간에다가 iframe 태그, 그쵸? 연결하는 사용자를 연결하는 태그를 만들고 그쪽 사이트로 분기를 시켜서 거기 있는 악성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사용자를 감염시키는 그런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두 번째 로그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웹로그 실제 로그인데요. 엑스피씨엠디 쉘을 실행했네요. 뭘 했나요? netstat 마이너스 a 뭡니까? 한번 해볼까요? 윈도우 명령창에서요. netstat 마이너스 a를 입력을 하시면은 예, 맞습니다. 지금 현재 제 로컬에 있는 네트워크 관련된 정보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이 뭐 프로토콜 티씨피냐 유디피냐, 그리고 두 번째 줄이 local address, 제 PC 이름과 그 다음에 프로토콜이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foreign address는 원격지에서 제가 지금 뭔가 서비스를 대기 중인 그런 포트로 접속했다든지 또는 제 쪽에서 원격지에 있는 서버로 접속할 때 그런 정보들이 쭉 뜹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줄은 뭐 state에서 상태 정보죠. listening 때문에 뭔가 외부에서 접속하는 사용자를 예, 접속해주기 위해서 어, 대기 중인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아마도 공격자는 그냥 툭 한번 명령어가 실행되는지를 한번 던져본 그런 형태죠. 특별하게 뭐 이걸 가지고 어, 시스템에 공격하겠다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고 한번 툭 던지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예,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예, cmd shell 하고요. 뭘 했나요? net user. 그 다음에 따르는 것들이 퍼센트 이십은 스페이스입니다. 스페이스. 그죠? 그 다음에 삼팔공공 에이치케이, 그 다음에 삼팔공공 에이치케이. 요 앞에 오는 것들이 아이디입니다. 그죠? 아이디고요. 뒤에가 패스워드입니다. 그래서 아, 사용자를 추가합니다. 슬래시 add. 그죠? 그래서 삼팔공공 에이치케이 아이디와 삼팔공공 에이치케이 패스워드 가진 사용자를 추가하겠다 했네요. 이때 응답 코드는 예, 이백 번이 됩니다. 그쵸? 예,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할 것들은 공격 패턴과 응답 코드가 이백 번 나왔다 그래서 실제 공격이 백 퍼센트 성공은 아니라고 일 장에서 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패턴과 뭐 공격 코드를 서로 상관해서 볼 필요가 있겠지만 실제 한번 이거를 이제 검증한다든지 혹은 직접 이제 윈도우 시스템에 가셔갖고 이런 사용자가 추가됐는지 한번 확인을 직접 하시는 것들이죠. 그래서 응답 코드가 이백 번이다 해서 아, 공격 성공했구나, 큰일 났구나 그렇게 하는, 하시는 것보다도 먼저 검증 단계를 반드시 거치셔야 된다. 그 부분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은 net local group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명령어죠. 즉 조금 전에 만들었던 삼팔공공 에이치케이를 administrators 관리자 그룹으로 넣겠다, 그렇게 add를 했네요. 그리고 마지막 줄 보시면은 exec 또 실행하겠다. master 디비를 뭐 했나요? drop입니다. 그죠? 아까 생성했던 execute cmd shell을 예, 제거를 했네요. 아마도 뭐 관리자가 이런 것들을 이제 검사했을 때 혹시라도 없던 것들이 생기면 의심하기 때문에 그런 조금 전에 만들었던 저장 procedure를 다시 한번 삭제하는 그런 명령어를 통해서 관리자 눈을 속이기 위해서 한번 했던 그런 형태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예, 마찬가지로요. 아까 형태처럼 해서 정상적인 유알엘에다가 특수문자를 한번 툭 찍어 봤습니다. 이때 예, 오백 번 에러가 떨어짐으로써 공격자는 아, SQL injection 가능할 거라 먼저 판단을 한 그런 부분이고요. 두 번째 줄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and user는 일. 그래서 보통 DB 계정 같은 거 얻을 때 이런 식으로 공격이 들어오더라 하면서 DB 에러가 예, 데이터 타입이 서로 뭐 일치하지 않는다 그런 것들이 발생되면서 그런 코드 중간에 DB 계정, 계정 정보 blah blah라는 DB 계정 정보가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줄 보시면은 예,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게시판에 유알엘에 특수문자 넣고 아까 보셨죠? is sub role member 엠에스에스큐엘에서 어떤 정보이냐. 근데 아까는 보셨던 것처럼 sysadmin이란 그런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는 평문 형태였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가요? 앞에 공액선의 십육 진수죠? 여기서 십육 진수 이상한 문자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시겠느냐. 예. 저기 본 강의 게시판 가시면요, 펄이라고 그런 디렉토리가 있죠. 그래서 그걸 이제 일단 압축을 푸시고요. 펄에서 그 십육 진수를요, 일반 형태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령어는 펄 하시고요. 예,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쭉 입력하시고, input 파일, 예를 들어서 input 점 텍스트에다가요, 요 십육 진수를 넣어두세요. 그죠? 그래서 input 점 텍스트에다가 넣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분석을 해서 결과물을 어떻게 내겠냐, output 점 텍스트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 output 점 텍스트를 열어보시면은, 그쵸? 그래서 잠깐 보시면은 input, input text는, 예, 조금 전에 weblog에서 보던 십육 진수고, output은 아, 이렇게 sysadmin, 그쵸? 아까 앞장에서 보셨던 그런 일반 문자를 십육 진수 형태로 공격을 했네요. 왜 그랬을까요? 맞습니다. 관리자 눈을 나름대로, 예, 조금 더 이제 속이기 위해서 조금 이제 복잡한 코드를 통해서 눈을 속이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또 다음 줄 보겠습니다. 예, 아까 보셨던 그런, 예, 명령어 들어갔습니다. cast 선언하겠다. is member 디비 역할이 무엇이냐. 이것도 십육 진 들어갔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아까 보셨던 펄로 decoding 하시면은, 예, 디비 오너가 떨어지네요. 예, 아까, 예, 전장에서 소개드렸던 것과 동일한 형태입니다. 예, 다음 로그는 뭐냐면 and db name이네요. 이것도 함수입니다. 그죠? db name, 아까는 뭐 user는 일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db name 하시면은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제공하는, 예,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요. 그 오백 번 에러 중간에 사용 공격자의 어떤 의도대로, 예, db 데이터베이스 이름이, 어, 삽입되는 그런 형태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 또 다음 로그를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drop table이네요. 예, 맞습니다. 테이블을 삭제하는 것들이죠. 어떤 테이블을? mb underbar treelist temp. 예, 아마도요, 공격자는 이런 혹시 동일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테이블이 있으면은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삭제 명령을 한번, 예, 삽입하게 되고요. 어, 세미콜론, 그 다음에 뒤에 명령어가 쭉 따라옵니다. create table, 뭐 mb tree list temp, 어, 테이블을 생성하겠다. 그리고 테이블 내 각각 필드는 보시면은 sub directory 있고요. 그 다음에 depth라는 필드를 만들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파일이라는 것들. 그리고 각각 뭐 사이즈라든지 null 값이 들어오느냐를 해서 중간에 이런 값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시면은 예, 엠에스 에스큐엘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테이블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테이블 이름은 mb underbar tree list underbar tmp고요. 각각 그 테이블 밑에 필드는 뭐였나요? 예, 공격자 명령대로 sub directory, depth, 파일이라는 것들, 그 다음 타입은 뭐 캐릭터 이백오십육짜리, 그 다음에 integer형 네 자리, 그 다음에 비트 한 자리 형태를 만들었네요.
예, 다음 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했나? insert 했네요. 삽입하겠다. 뭐를? mb underbar treelist underbar temp 테이블에다가 exec 실행하겠다. 예, 마스터 디비에 있는 이번에는 또 다른 아까 xp cmd shell이 아니라 이번에 xp dir tree네요. 예, 요 지금 명령어 문자열대로 뭐 dir tree이기 때문에 아마 디렉토리 정보겠죠. 그래서 C 밑에 있는 디렉토리 정보를 mb underbar treelist temp 테이블에 넣겠다. 이렇게 되는 것들이죠. 결과값이 아마 서브 디렉토리 아마 C 밑에 값들이 요 서브 디렉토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따르는 일일 해서 각각 depth 파일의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 다음 줄 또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조금 복잡하게 되는데 아까 예, 전장에 보셨던 것처럼 해서 일단은 C 밑에 있는 디렉토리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일일이 지금 확인하는 그런 공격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select가 두 가지 예, 이중 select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elect 그 다음에 from이란 구조와 그 다음에 가로 쳐놓고요. 마찬가지 그 안에 select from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서브 디렉토리는 뭐가 들어갔었나요? 그쵸. C 밑에 있는 디렉토리 정보 혹은 파일 정보가 같이 들어갈 테고요. 그죠? 그리고 파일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냐? 예, 비트는 일 줬는데 요거 지금 비트란 타입은 뭐냐면 영 또는 일, 뭐 true 아니면 false 이런 값들이 들어가 있어서 비트란 타입을 예, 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order by, 그쵸? 순서대로 하겠다. 파일과 서브 디렉토리를, 그쵸? 예, 이런 식으로 이중 query를 입력하게 됩니다. 이때 결과를 보시면은 캐릭터 값, 예, 뭔가 예, 문자에 떨어졌네. 이런 거는 혹시 파일 혹은 디렉토리가 될 것 같고, 그쵸? 그리고 값이 제로가 떨어졌네요. 밑에 볼까요? 이번엔 뭔가요? 결과값이 wsftp 점 log 일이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던지시면요, 어떻게 되느냐? 제로 값은 예, 디렉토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 값은 예, 파일. 예, 그래서 공격자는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계속 돌리면서 그 C 밑에 있는 어, 파일이냐 디렉토리냐 그런 정보를 쭉 예, 확인하는 그런 과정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이중 query 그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샘플인데 어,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select하고 예, from dept라는 테이블에서 필드는 하나, 둘, 셋, 넷 값을 출력했습니다. 예, 결과값은 예, 이렇게 떨어진다 좀 가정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중 query 넣겠습니다. select from 어디서? 예, 그 가로쳐 놓고요. 그 안에 다시 한번 select 구조가 들어갔습니다. select from emp라는 테이블에서 order by 에스에이엘과 그죠? 이거를 뭐 top-down식으로 해서 하겠다. 그러면 아마도 에스에이엘이 뭐 어떤 값이 되겠죠. 에스에이엘을 해서 가장 높은 순에서 낮은 순으로 sort를 쭉 한다는 부분이죠. sort한 결과값이 바로 from이라는 그런 테이블 값으로 들어간 것들이죠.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은 예, 사용자 요청했던 처럼 그래서 일단은 sal이라는 값이 일단 top-down식으로 일단 sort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각각 요청했던 ename, sal, row number 이런 식으로 해서 결과값을, 그러니까 하나의 query도 뭐 가능하겠지만은 select 하시고 양쪽에 괄호 쳐놓고 from 다음에다가 또 하나의 select를 해서 다시 한번 가로 안에서 sort를 하고 예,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예, 결과값을 출력하는 그런 형태로 SQL query가 작성이 되더라. 하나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또 다음 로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declare 하고요. 뭐 골뱅이 A, A 해놨습니다. 그죠? 그리고 sysname 들어가고요. 골뱅이 S, mv 캐릭터 이런 식으로 들어갔네요. 그래서 declare는 말씀대로 예, 선언하는 함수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죠? 그 다음에 골뱅이 S는 sysname이죠. 예. 그래서 sysname은요, 어, 그 안에 어떤 값이 들어있냐. 엠에스 에스큐엘 보시면은 뭐 데이터베이스 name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어, DB 관련된 정보가 들어있는 그런 객체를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예, 뒤에 보시면 골뱅이 A를 일단 만들어 놨죠, 앞에서. 그죠? 골뱅이 A를 만들어 놓고 그 값을 뭘 넣었나요? db underbar name입니다. 그죠? 아까 살펴봤던 어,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예, 가져올 수 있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가져와서 골뱅이 A에다 넣겠다. 예, 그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예, 골뱅이 S 있었네요. 그죠? 골뱅이 S. 그죠? 골뱅이 S 공간은 예, 사천 바이트 정도 할당을 해놨습니다. 그죠? 그런데 골뱅이 S도 뒷줄 가시면은 예, 뭘로 할당을 했나요? 잘은 모르겠지만 공엑스니까 십육 진수, 아, 요런 형태에서 값을 할당하겠다. 이거를 마찬가지로 아까 펄로 decoding 하시면은 love 점 bak가 해야 되나요? 그쵸? 그래서 골뱅이 S는 love 점 bak라고 일단은 어, 별칭, 별명이 될 것 같습니다. 맨 끝에 보시면은 뭐 백업, 데이터베이스 쭉 나왔네요. 예, 아마도 공격자는 백업을 한 그런 명령어 형태를 삽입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업은 어떻게 들어가시면요. 백업 명령어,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그쵸? 라는 키워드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실제 원하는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선택하시고 to 결과물 어디다가 백업 장치라고 해놨습니다. 잠깐 보시면은 예, 백업 데이터베이스 골뱅이 A 뭐였나요? 골뱅이 A는 보시면은 예, sysname에서 뭐가 들어갔었나요? 아, 데이터베이스 이름 하나 얻었습니다. 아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이름 자동적으로 들어갑니다. 명령어들 맞죠 지금? 그죠? 데이터베이스 이름 들어갔고 to 디스크, 디스크는 골뱅이 S입니다. 골뱅이 S는 말씀드린 대로 여기 있네요. 그죠? 이미 뭔가의 십육 진수 decoding 하면은 맞습니다. love 점 bak. 아, 아마도 백업 파일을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네요. 그쵸? 그래서 사용자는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정보를, 그쵸? 데이터베이스 그 전체를 백업 받아서 love 점 bak라고 한번 만들어 어, 시스템 특정 디렉토리에다 놔뒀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마 이런 공격 로그를 보시면은, 아, 공격자가 DB 정보를 출력, 즉 백업을 받아서 결과물은 백업 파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예, 공격자 위치에서 웹브라우저에서 love 점 백을 요청을 해서 그 아마 파일을 받게 되겠죠. 예, 받아서 보시면 실제 그 안에 DB 관련된 정보가 들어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어, DB 관련 정보를 전체적으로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심각한 공격 패턴을 삽입을 했습니다.